자, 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포크를 하시고요. 자, 저는 이제부터 이 녀석을 좀 단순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다 없애고요. 자, 쓸데없는 거 다 없애고 증가만 할게요. 증가. 네, 감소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저는 페이지 2 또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페이지가 동시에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너무 많으니까 4개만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네, 요거 한번 해봐야죠. 자, 요거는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1로 하고요. page number로 할게요. Page number. Page number, page number. 그 다음에 네, set page number는 어떻게 하면 되죠? Page number 플러스 1을 하는데 얘를 해야 될 때도 있고 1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만약에 이게 뭐를 넘어섰다? 4를 넘어갔다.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아직 이렇게 한 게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은 네, page number 1을 써도 됩니다. 그게 아니면 1번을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이제 page name을 만들어야 되는데 page name은 어떻게 만들어요? Number 플러스 page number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연산하는 거는 보통은 뭐예요? use memo를 써도 되는데 뭐 굳이 이런 건 안 해도 됩니다. 뭐 정말 속도가 느릴 것 같다 싶을 때 use memo를 쓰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한번 이제 페이지 1, 2, 3, 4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4겠죠? 여기는 3이고 여기는 3이고 3이고. 자, 그런데 귀찮은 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몇 개를 만들어야 되죠? 3, 4. 그러니까 내가 전역 변수를 4개 쓸 거면은 얘를 어쩔 수 없이 4개를 써야 되는 거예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1은 제가 1로 만들었고요. 페이지 1, 3, 4 이렇게 증가하네요. 네, 이거 왜 그럴까요? 네, 그거는 요거 때문이겠죠. 페이지 1이면 1. 페이지 2에서 뭘 써야 돼요? 요거 써야 돼요. 이렇게. 다시. 자, 페이지 1의 값은 제가 5로 해놨고요. 얘는 10, 얘는 15, 20으로 갖고, 얘는 아이고 이거 잘못했네요. 네, 요. 페이지 4가 이거 4잖아요. 그쵸? 이게 3이고 이게 2고 이게 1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잘해야죠. 여기가 둘 다 4잖아요. 이게 서로 똑같은 거예요 지금. 네, 요런 문제가 있으니까 요거 중요합니다. 사실 얘보다 얘, 네, 얘가 더 중요합니다. 두 개 똑같이 맞춰야 된다는 거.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2, 이거는 4, 이거는 6, 이거는 8. 자, 해보면 2, 4, 6, 8. 네, 이런 식으로 잘 유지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페이지가 100개라면 이걸 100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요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자, 요거를 atom family라는 걸 사용해서 그 다음에 한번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